만족하고 있어요.
효과를 거의 못 봤어요. 이것도 진짜 평생 하고 아주 아작을 내놔.
핫한 게 있고 퇴물이 있다고.
안녕하세요, 나연쓰입니다. 이제 새해가 되면서 한 살 먹었잖아요. 게다가 제가 30대예요. 그럼 얼마나 피부 외모 고민 많겠습니까? 한 달 동안 받았던 시술, 피부 관리에 대해서 후기를 남겨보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어떤 시술을 받았냐면 보톡스? 근데 보톡스도 종류 엄청 다양해요. 사각턱, 자갈턱, 팔자주름, 모공, 입꼬리 보톡스 5가지 보톡스를 맞았고요. 처음 맞는 것도 있었고 꾸준히 몇 년 전부터 맞던 것도 있었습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속건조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화장품을 열심히 발라도 이제 30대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요. 스킨 부스터는 2cc 맞았습니다. 인모드 5분짜리를 했습니다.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마스크를 많이 쓰잖아요. 여드름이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한 달 동안 피부가 두 번이 뒤집혀서 압출까지 받았었습니다. 입술 필러를 맞았어요. 이전에는 입술이 한쪽 이쪽이 비대칭도 있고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얇아져서 윗입술에는 안 맞고 아랫입술에만 0.2cc 살짝 맞았어요. 너무너무 만족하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스필이라는 걸로 맞았어요. 5가지 시술을 받았는데 제 마음속의 순위 5위부터 1위까지를 통증, 가격, 부작용, 효과, 재시술 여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 시술 중에서 5위는 스킨부스터 물광주사 2cc입니다. 이게 왜 5위냐면 스킨부스터를 맞으면은 속건조가 좋아지고 그래서 맞았는데 효과를 거의 못 봤어요. 제가 2cc밖에 안 맞아서 효과를 못 본 걸 수도 있고, 듣기로는 저같이 속건조가 심하면 최소 4cc는 맞아야 되고 2cc가 너무 적다 보니까 저처럼 너무 속건조가 심하면 6cc까지는 맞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통증 같은 부분에서는 손주사를 이 나비존에 맞으면은 진짜 눈물이 또르륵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기계로 맞는 걸로 했는데 기계 같은 경우에 진짜 아프긴 아파요. 얼굴을 밑에만 맞았는데 아주 아작을 내놨어요. 너무 아파서 얼굴 띵띵 붓고 너무 아팠기 때문에 자신이 없다. 제 의사 효과 없음. 5가지 시술 중에서 4위는 인모드 forma 5분인데요. 인모드 포마랑 FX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FX는 지방까지 녹여서 V라인을 만드는 거고, forma 같은 경우에는 저같이 얼굴살이 많지 않은 사람들 탄력 늘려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인모드 forma 5분짜리로 했고 저렴하게 이벤트 가격 5만원 내로 해가지고 일단 통증 없고 가격 괜찮고 탄력 관리해야 되니까 약간 걱정이 되면 한 번씩 할 의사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효과는 5분짜리고 좀 저렴한 걸로 해서 그렇게 못 봐서 그래서 4위를 줬습니다.
5가지 시술 중에서 3위는 입술 필러입니다. 입술 필러를 왜 3위를 줬냐면요. 입술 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놓고 괜찮으면 좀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3위로 줬고, 근데 만족도는 너무너무 높아요. 외적인 측면에서는 만족도는 진짜 제일 높은 시술 아닌가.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예쁘고 원래 입술이 되게 얇았었기 때문에 입술 필러하고 인상 바뀌고 성형 없이도 좀 가장 예뻐질 수 있는 그런 시술이 아닐까. 자주 하는 시술은 아니라서 한 번 하면 오랫동안 유지가 돼서 3위로 줬어요. 그 뒤에 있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시술 주기가 짧고 빈도수가 높기 때문에 우선 순위를 더 높게 줬고, 한 번 하면은 최소 1년 이상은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입술 필러 2번 정도 했었는데 필러의 종류에 따라서 케바케가 있긴 해요. 어떤 필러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빠지는 경우도 있고, 원래는 그냥 놔주는 대로 맞았었는데 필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갔어요. 제가 이전에 맞았던 경우에는 다 국산 필러였거든요. 부작용은 아직까지 없었기 때문에 외국산 아니더라도 국산 필러로도 충분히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고 유지력도 괜찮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국산 필러로 맞아도 좋겠다. 조금씩 맞으면서 리터치 해야겠다 해서 0.2cc 맞았는데 가격적으로 부담 가지 않는 걸로 해야겠다 알아보다가 유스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유스필 같은 경우에는 응집력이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해가지고 유스필을 맞을 수 있는 곳으로 서칭을 하다가 유스필 가능한 곳으로 가서 맞게 됐고요. 제가 이전에 맞았던 거랑 유스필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상담해주신 언니한테 여쭤봤어요. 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핫한 게 있고 퇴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5년 전에 맞았던 필러 같은 경우에 이제 퇴물이 되고 이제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첫 번째 했던 필러 병원에 가가지고 다시 맞고 싶어요 하니까 그걸 다 빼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병원에 안 가게 됐고, 두 번째 맞았던 필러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상담한 언니한테 제가 두 번째 맞았던 필러가 이건데 이건 좀 어때요? 물어보니까 그거는 응집력이 좀 떨어지고 금방 퍼진다고 하더라고요. 유스필 이건 좀 어때요? 물어보니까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응집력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유지도 1년 이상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너무 괜찮다, 이걸로 맞아야겠다 하고 맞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입술이 얇아지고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얇아져서 요즘 너무 고민이 많았거든요. 근데 입술 필러는 진짜 신중하게 잘 알아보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뭐 안 녹는 그런 필러들도 있어요. 마음에 안 들거나 부작용이 생기면은 없애는 시술이 가능한 녹는 필러를 맞아야 되거든요. 유스필도 녹는 필러고 맞게 됐습니다. 만족도는 너무 높은, 비대칭도 너무 좋아졌고 입술 크기도 좋고 전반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이 정도가 딱 낫겠죠? 여기서 조금 더 두툼하게 할까 교정하는 정도에다가 살짝 좀 더 두꺼워졌거든요. 고민이 되는데 근데 지금도 너무 이쁜 것 같고 좀 더 넣으면 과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자연스럽고 유스필을 넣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5가지 시술 중에서 2위는 보톡스입니다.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맞았던 시술이고요. 너무 드라마틱하고 효과가 바로 나와서 너무 좋아요. 국내 보톡스를 맞고 있고 공장형에서 <laughs> 놔주는 거 꾸준히 맞고 있어요. 내성 같은 거는 아직 없었고요. 우선 보톡스에서도 순위를 말씀드리면은 5가지 보톡스에서 5위는 모공 보톡스. 왜냐면 제일 아파요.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건가? 이번에 처음 맞았어요. 효과 있습니다. 근데 너무 아파요. 보톡스가 눈가에 가까울수록 아프고 밑으로 갈수록 안 아프거든요. 모공이 제일 아팠고 팔자, 입꼬리, 자갈턱, 사각턱 이런 순으로 아팠어요. 제가 오늘 말했던 시술 중에서 제일 아팠던 게 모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킨 부스터를 기계로 맞은 거거든요. 근데 스킨 보톡스도 너무 아팠고 모공을 맞으면 진짜 눈물이 또르르 흘리거든요. 자신이 없지만 맞을 것 같아요. 효과가 좋아. 그 다음에 4위는 입꼬리 보톡스. 입꼬리 보톡스도 효과 정말 좋아요. 예전에도 맞았었는데 효과가 좀 떨어져서 이쪽에 있는 입꼬리가 좀 웃을 때 시원하게 웃어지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맞은 거거든요. 이제 시원한 느낌 들고 잘 웃어지고 양쪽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입꼬리 보톡스 맞은 거 너무 대만족하고 부작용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팔자. 제가 팔자는 이번에 두 번째 맞은 건데 팔자도 너무 좋아요. 팔자 같은 경우에 제가 피부에서 고민이 팔자가 잔주름이 이쪽이 너무 찌는 거예요. 옛날에 이 팔자 주름을 미리 알았으면 맞았을 텐데 이미 잔주름이 생긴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맞으면은 잔주름이 덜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톡스 맞는 것도 있고 팔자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앞으로도 맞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자갈턱 맞은 지는 정말 오래됐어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안 생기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은 자갈턱 진짜 심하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몇 년째 맞고 대만족. 근데 부작용이 있어요. 너무 세게 맞을 경우에 이런 게 잘 안 돼요. 근데 적정 용량 맞으면은 크게 부작용 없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니까 염려 안 해도 된다. 그 다음에 1위는 사각턱. 제가 사각턱은 무조건 앞으로 죽을 때까지 꾸준히 맞고 싶은 시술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이 사각턱이 외관적으로도 이쁘고 안 이쁘고도 있지만 사각턱 교근이 좀 발달해가지고 악무는 습관이 있어서 안 맞으면은 너무 아파. 턱 교근이 아프면 두통까지 유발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사각턱을 꾸준히 맞을 생각이 있어서 사각턱 보톡스를 1위를 줬습니다. 보톡스를 많이 맞다 보니까 안 건데 제가 이쪽에 지금도 약하게 있긴 한데 이쪽에 주름이 되게 심했어요. 이 팔자 주름도 아니고 이 주름이 지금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 1위 시술은 여드름 염증 주사입니다. 여드름이 나면은 뭐 육안으로 이쁘고 안 이쁜 거를 떠나서 이제 아프고 흉터 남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평생 하고 제일 제가 많이 하는 시술인 것 같아요. 여드름이 월경 때 하나씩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은 가서 맞는 편인 것 같아요. 화농성 같은 경우에 하면 흉지고 오래 가고 염증주사 맞았을 때 하루면은 보통 가라앉고 부작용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맞으면은 꺼짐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었고 피부과 선생님들께서 알아서 놔주기 때문에 아직 꺼짐 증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1위를 줬습니다. 많이 붓기 전에 맞는 거, 커지기 전에 맞는 게 중요해서 좀 가까운 데서 빨리 예약 잡고 갈 수 있는 곳에서 맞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시술을 권장하는 영상은 아니지만 3위부터는 제가 만족스러웠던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2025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한 해 됩시다.